오늘 설교의 주제는 용기와 낙심에 대한 겁니다. 사무엘서를 흐르는 커다란 주제 중에 하나는 왕권입니다. 선지자 사무엘이 사울과 다윗이라는 두 명의 왕을 세우고 사울의 왕권이 무너지고 다윗의 왕권이 서는 마지막 사건이 오늘 본문의 시글락 사건입니다. 새벽에 기름 부음 받은 사울이 신접한 여자를 찾아가서 그 무당의 집에서 자신의 운명을 묻고 음식을 먹고 나갔을 때 성경 저자는 밤이었다고 밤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사울은 전쟁에서 죽습니다. 새벽에 시작했다가 밤으로 끝나는 사울의 왕권이 실패하고 끝난 겁니다. 바로 그 비슷한 시기에 또 다른 왕이 될 다윗은 시글락에서 큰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우선 본문의 다윗은 크게 낙심해 있습니다. 낙심이 뭐냐? 헬라 말에 낙심이 에크카네오라는 말인데 이 단어는 두 가지 단어가 붙어서 된 접합어입니다. 에크라는 말은 어디 어디서 벗어나다라는 뜻이고 카케오라는 말은 나쁜 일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상황, 낙심은 뭐냐? 상황이 너무 나빠져서 빠져나오려고 하는데 빠져나올 수 없는 거, 그게 낙심입니다. 그래서 풀어보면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 벗어날 수 없어서 용기를 잃거나 포기하는 마음, 그것이 뭐냐? 낙심이라는 겁니다. 사람은 위기를 당하면 낙심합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광야 십 년을 살면서 다윗은 수많은 위기를 겪었지만 지금 시글락에서 당한 위기가 그의 생애에서 가장 큰 위기입니다. 그런데 이 위기는 몇 가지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다윗의 영성 문제입니다. 시글락은 다윗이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받은 일종의 너 먹고 살아라 하고 준 시급입니다. 다윗이 사울 왕에 쫓기다가 아기스 왕에게 망명을 들어가서 얻은 성읍인데 먹고 사는 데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시글락에서 다윗의 영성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의 영성이 바닥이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증거가 뭐냐? 시편을 찾아보면 시편에서 나오는 시 중에 다윗이 시글락에서 지은 시는 없습니다. 사울왕에게 쫓겨다녀서 위기를 당할 때 그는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영성을 바탕으로 수많은 주옥 같은 시를 썼는데 시글락에 와서 편해지니까 어떤 시도 쓴 적이 없습니다. 아니면 쓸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교제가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육신이 편해졌고 상황은 나아졌는데 영적으로는 바닥이 된 것이 시글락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삼일길이라는 말입니다. 일 절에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르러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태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말렉이 시글락을 쳤을 때 다윗은 어디 있었느냐? 아기스 왕이 아벡에서 이스라엘과 전면전을 벌이기 위해서 군대를 소집할 때 아기스 왕은 다윗과 그의 군대를 선봉대에 세우려고 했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딜레마가 된 거죠. 만약에 다윗이 이스라엘을 공격해서 자기 백성을 죽였다면 그가 나중에 자기 백성을 자기 손으로 학살한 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쟁에 참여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아기스 왕의 청을 거절하면 다윗은 그 자리에서 배신자가 돼서 죽을 수 있습니다. 이 딜레마를 다윗이 벗어날 수가 없었는데, 다윗이 이 딜레마를 벗어난 건 블레셋 장군들이 다윗의 군대를 불신해서 전쟁에 참여하는 것을 반대했기 때문에 다윗은 이 딜레마에서 벗어납니다. 그래서 지금 아벡을 떠나서 시글락에 오는데 삼 일길이 걸린 겁니다. 아마 다윗은 이 딜레마에서 벗어난 것을 기뻐했을 겁니다. 그래서 삼 일길을 오면서 기뻐했습니다. 근데 와서 보니까 다 불탔고 성에 있는 사람들이 다 사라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성경 저자가 하나 밝히는 게 있습니다. 아말렉이 공격한 성은 둘입니다. 네겝과 시글락입니다. 네겝이라는 말은 남쪽 네게브를 의미합니다. 근데 이 두 성 중에 불을 질러버린 성은 시글락입니다. 적이 성을 불태웠다는 말은 그 성이 다시 세워지지 못하도록 마지막 수단을 쓴 겁니다. 그러니까 아말렉은 이 시글락이 다윗이 의지하는 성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다윗을 다시 일으키기 싫어서 이 성읍을 불태웠습니다. 그래서 성을 불태운 이유는 다윗이 망하라고 불태운 겁니다.
다윗이 위기를 벗어나서, 딜레마를 벗어나서 삼 일 길을 올 때 이런 일이 일어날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앞을 모릅니다. 누가 내일 일을 알겠어요? 누가 삼 일 일을 예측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전도서 삼 장 팔 절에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냐라고 질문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바람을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 모면할 사람도 없다 그랬어요. 맞는 말이잖아요. 누가 바람을 주장해요? 누가 죽는 날을 정해요? 누가 전쟁을 피할 수 있어요? 아무도 못해요. 따라서 아무도 시글락이 이렇게 될지 몰랐어요. 그게 인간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지금 안 된다고 낙심할 것도 없고 지금 잘 된다고 교만할 것도 없는 이유는 우리의 장래를 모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부하들의 배신입니다. 백성들이 자기 자식들을 생각하고 마음이 슬퍼서 돌로 치고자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백성이 칼을 든 게 아니라 돌을 들었다는 말에 주목해야 합니다. 돌을 들었다는 말은 합법적 재판을 거쳐서 합법적으로 이 일을 처리하겠다는 뜻입니다. 사실 리더의 위치가 무서운 건 이겁니다. 다윗이 이 모든 상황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런데 오 절에 보면 다윗의 두 아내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히노암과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아비가일과 아히노암의 얘기를 하면서 다윗도 이 사건의 피해자라는 거예요. 자신도 피해자인데 부하들이 자신을 공격하는 겁니다. 이것은 리더로서 큰 수치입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다윗을 대적한 건 이게 처음입니다. 큰 위기입니다. 위기가 뭐냐? 심리학에서 위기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기대하지 않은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충격적인 단일 사건이 발생하거나 반복적으로 사건을 경험하면서 정서적으로 충격을 받아 개인이 적절하게 대처할 수 없거나 대처 방식이 붕괴되는 현상, 그것을 위기라고 말했습니다. 어떤 사건이 한 번 큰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 사건이 연속적으로 일어나서 그 상황에서 대처할 수 있는 방법까지 무너진 거, 그걸 뭐냐? 위기라고 말하는 거예요.
위기는 정신적 붕괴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대처할 수 있는 대응 방식을 찾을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대처할 수 있으면 위기가 아니에요. 대응할 수 있으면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신적으로 붕괴했고 대처 방법을 찾을 수가 없는 거, 그게 위기입니다. 다윗도 이 위기를 맞았습니다. 그러면 다윗은 이 위기를 어떻게 이겼을까? 다윗은 이 위기를 이깁니다. 육 절에 다윗이 크게 다급했다 했는데 이것은 마음이 크게 떨렸다는 겁니다. 골리앗을 죽였던 다윗이 마음이 크게 떨려서 대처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극복했는가? 다윗은 첫째로 하나님 위기 속에서 숨겨진 은혜를 발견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불타버리고 빼앗긴 자식들을 바라보고 울었지만 다윗은 위기 속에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남겨두신 은혜를 보았습니다. 그게 뭐냐? 거기 있는 젊거나 늙은 여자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자기 길을 갔더라. 다시 말해서 지금 다윗이 잃어버린 것은 불타버린 성이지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재산은 다 뺏겼습니다. 근데 사람은 건재한 거예요. 한 사람도 죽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찾아올 수 있는 가능성을 발견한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의 위기가 시련이 닥쳤을 때 그 시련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문제인 겁니다. 그 태도가 신앙적이고 긍정적이면 그 사람은 이길 수 있지만 반대로 인간적이고 세속적이면 그 사람은 거기서 끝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위대한 것은 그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이 숨겨주신 은혜를 볼 수 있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사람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자기를 향해 돌을 던지는 부하들을 바라보면서 너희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느냐, 혹은 너희가 나를 배신할 줄 알았다, 원망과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 이후에 성경 어디를 뒤져봐도 다윗은 자기 부하에 대한 한마디의 원망도 없습니다. 이 사건 자체가 기록 거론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다윗이 이 사건을 완전히 잊어버렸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힘입는다는 말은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말입니다.
돌을 던지려 했던 사람을 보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 우리에게 가져다 준 가장 큰 효력 중에 하나는 구원과 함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주셨다는 겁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으면서 자신에게 돌을 던지는 유대인을 원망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늘을 바라보며 소리칩니다. 보라, 인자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우리는 지금도 우리의 기억 속에 자기를 향하여 돌을 던지고 아프게 했던 사람들을 기억하고 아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진정한 효력은 우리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바라보고 나를 붙잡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용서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수많은 일들을 겪습니다. 이민교회를 하면서도 수많은 일을 겪었습니다. 근데 다 지나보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여러분 인생이 쉽던가요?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여기까지 오셨어요. 그러나 돌아보면 수많은 아픔과 배신 속에서도 우리가 생존할 수 있고 여기에 있을 수 있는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따라서 사람을 원망하지 않았다는 다윗의 이거는, 이 자세는 그가 은혜 속에서 다 잊어버렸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다윗은 기도를 회복합니다. 예수님이 복음서에서 낙심이란 단어를 한 번도 쓰시지 않았는데 딱 한 군데서 쓰셨습니다. 그것이 누가복음 십팔 장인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과 과부의 유명한 비유를 쓰시면서 예수님이 딱 한 번 낙심이란 말을 쓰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그 다음 말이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셨다. 왜 예수님이 기도와 낙심을 연결했을까? 그 이유는 낙심하면 기도가 안 돼요. 낙심이 들어오면 제일 먼저 안 되는 게 뭐냐? 기도의 확신이 무너져요.
낙심하면 기도가 죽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과부의 비유를 통해서 낙심하지 말고 기도할 것을 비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로 영적 함정, 이 낙심이라는 영적 함정을 다윗이 넘어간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자기 눈앞에 불타버린 시글락을 바라보면서 다윗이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내가 아무리 공을 들여서 쌓은 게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다 불탄다는 사실을 자기 눈으로 목격한 거예요. 마치 시편 백이십칠 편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않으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헛되라. 바로 다윗은 그 헛된 것을 바라본 겁니다. 내가 그렇게 노력하고 영성이 바닥이 될 때까지 지켰던 이 시글락이 완전히 불타는 걸 보면서 그는 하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어거스틴은 낙심은 인간의 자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지 못할 때 찾아오는 영적 현상으로 낙심의 치료법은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게 용기의 뿌리입니다. 다시 용기를 얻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밖에 없습니다. 다윗은 지난 십육 개월이라는 세월 동안 가까이 하지 않았던 제사장의 에봇을 가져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에봇을 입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제라도 따라가면 잃어버린 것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그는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가 이제라도, 내가 이제라도 따라가면 잃은 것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이때 하나님이 두 번씩이나 다윗에게 다시 가라, 네가 정녕 다시 찾으리라 말씀하셨고, 다윗은 잃어버린 모든 것을 찾고 잃어버린 신앙의 세계를 다시 보게 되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말하죠. 그들이 탈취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의 대소를 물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사무엘서 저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대소는 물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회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덤으로 더 많은 것들을 주셨습니다. 위기를 당했지만 믿음으로 반응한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다윗이 이 시글락에서 배운 영적 진리는 하나님은 회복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잃어버린 것을 회복시키시는 분입니다. 다윗은 잠시 물질과 사람을 빼앗기는 아픔을 겪었지만 아무것도 잃지 않고 그 모든 것을 찾고 영성을 회복하는 소중한 경험을 합니다. 그래서 아말렉 사람들이 보낸, 그래서 다윗이 믿고 의지하던 이 시글락이 불태워 본 것을 보면서 그는 깨달았을 겁니다. 아, 하나님이 상실이란 아픔을 통해서 나의 잠자는 신앙을 깨우셨구나. 하나님은 종종 신앙인들을 깨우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방법이 상실입니다. 내가 아끼고 귀히 여기고 그것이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것을 잃어버리게 하심으로 나를 깨우칩니다. 불타버린 시글락을 보면서 다윗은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시글락이란 단어의 의미입니다. 이 단어를 연구하는 구약학자들의 말은 정확한 어원은 알 수 없지만 추정하기를 시글락이라는 단어는 액체가 흐르거나 녹아내리는 이미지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상징적으로 녹아내리는 곳 혹은 해체, 무너지는 라는 뜻으로 해석합니다. 비록 성은 불타고 무너졌지만 다윗의 신앙의 성은 다시 건축되기 시작한 곳이 시글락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인들의 상실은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나를 깨우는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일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뭔가 잃어버리고 상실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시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상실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어디로 인도하시는가를 찾아야, 생각해야 할 겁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저자는 말합니다. 내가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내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낙심은 우리의 용어가 아닙니다. 우리의 용어는 마음을 강하게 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신 복음의 주체이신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용기의 뿌리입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며 용기를 얻는 아침이 되기를 소원합니다.